mollhaidoTV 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여기는 12선녀탕 주차장입니다. 양구로 왔는데 안개가 잔뜩 끼었다. 지금 서서히 걷히고 있습니다. 인제 방면입니다. 여기가 주차장 계곡 쪽이고요. 지금이 태양이 서서히 서서히 모습을 드러내고 있습니다. 멋있습니다. 잠시 후 일단은 12선녀탕을 향하여 출발하도록 하겠습니다. 너럭바위 부근입니다. 지금이 10시 10분입니다. 저 아래는 단풍이 예쁘게 있는데요. 여기까지 오니까 여기밖에 안 됐는데 벌써 단풍이 지고 있습니다. 당연히 설악산 계곡물 최고지요.
여기는 지천이 노랗습니다. 노란 단풍으로 확 너무 멋있습니다. 여기가 12선녀탕의 시작입니다. 11시 20분입니다. 저는 매년 저 아래 복숭아탕까지만 왔지요. <laughs> 여기에 이렇게 멋있게 폭포가 펼쳐져 있는 줄은 <laughs> 꿈에도 몰랐습니다. 12선녀탕 맞는 것 같습니다. 여기 올라보니까. 대한민국 멋있습니다. 다닐 곳이 부지기수인 것 같습니다. 다니기에 정말 좋은 가을날입니다.
여기는 안산입니다. 휴식년제가 취해져서 이 뒤로는 못 갑니다. 오전 9시경에 남교리를 출발해서 12선녀탕을 보았고요. 요 아래 가파른 깔딱고개를 넘어와서 오늘은 여기서 등산을 마무리하고자 합니다. 제가 올해 등산 목표가 여기 오는 거였었거든요. 12선녀탕 거기에서부터는 제가 이 위에 길을 올라오지는 않아서 초행길에서 조금 힘들긴 힘들었는데 다행히 그래도 여기 올라왔습니다. 너무 기쁩니다. 오다 보니까 그 초유에는 그 단풍이 예쁘게 잘 들었거든요. 그런데 어느 순간부터 벌써 이제 낙엽이 되면서 지금 이 위쪽은 구상나무 등 해서 침엽수만 있고 낙엽 저기 그 활엽수들은 지금 다 낙엽이 돼서 떨어져 있는 상태입니다. 자, 여기 와서 너무 좋고요. 여러분 모두 모두 건강하게. 자, 이제는 단풍의 계절 가을입니다. 여기가 비록 단풍은 이제 서서히 서서히 저 내려가고 있지만 중부와 남부지방에는 이제부터 단풍이 시작되리라고 생각이 됩니다. 요즘 산이라든가 들에 축제가 많이 열리지 않습니까? 시간을 내셔서 꼭 좋은 구경 많이 많이 하시기를 바라겠습니다. 여러분 또 다음 또 뵙겠습니다. 안녕히 계십시오.